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 것이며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히 죽지 않으리라. 이스라엘에 대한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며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정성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님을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님의 선구자로 주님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편안히 가시라고 집토요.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 있는 이들을 베푸시어 우리의
편안, 예.
아버지 흙에서 왔으니 편안히 흙으로 돌아가세요.
마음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 것이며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히 죽지
아버님 편안하게 가세요.
아버지 편안히 잠드세요.
않으리라. 아멘. 뭐 성가 부활이요 생명이 이백이십칠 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목마른 사람은 내게 오라. 무거운 짐진 자 멍에 벗겨주고 영원한 생명을 내게 주리. 나를 믿는 자는 죽더라도 영원한 생명을 얻으리라.
오빠 하느님 나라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잘 사세요.
기쁨이 넘치는 아버지 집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리라. 나는 생명이요 진리며 너희가 가야 할 길이로다.
아이고, 큰아버님 천국에서 만나요.
누구나 이 길을 충실히 걸으면 영원.